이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는 에프엑스 플러스 이 곱하기 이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에프에이가 육인 a에 대하여 지엑스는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. 자, 일단 여기서 보면 지엑스가 이거 두 개 곱으로 표현됐죠. 근데 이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것도 미분 가능하고요. 이것도 이차 함수 미분 가능한데 지수도 미분 가능하죠. 그래서 합성함수인데 미분이 가능합니다. 가능한 것끼리 곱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미분이 가능해요. 자, 미분이 가능한데, 자, 지엑스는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고 했죠. 그러면은 자, g'x 값이 a니까 g'a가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나조건 지엑스는 x는 b, x는 b 플러스에서 최소값을 갖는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g'에 b를 대입했을 때도 영이 나와야 되고요. g'에 b 플러스 육을 대입해도 영이 되는 걸 알 수 있죠. 자, 일단 이거 가지고 일단 이거를 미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'x를 구해보면요. 자, 곱의 미분입니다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은 f'x 이렇게 되고요. 곱하기 뒤에 거 그대로 이의 에프엑스 더하기, 자, 앞에 거 그대로에, 자, 뒤에 거 미분하면 지수 미분하면 그대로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 미분한 에프프라임 엑스가 이렇게 곱해집니다. 그럼 요거 공통으로 있는 거 묶어보면요. 에프프라임 엑스에 이의 에프엑스가 공통이고요. 자, 여기는 일이고 이쪽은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더하면 에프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서 이게 영 되는 값이, 자, 해가 있는데 이 해가 a, b, b 플러스 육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정보를 좀 보겠습니다. 에프에이가 육인 아까 a였어요. 그럼 여기서 아까 여기 영이 될 수 있는 게 요거 보면 이의 에프엑스는 항상 양수죠. 영이 될 수가 없고요. 영이 될 수 있는 게 요가 또는 f'x 이건데, 만약에 여기서 a 값이 여기라고 치면요. 여기 값이 a라고 치면 여기서 나왔다고 치면은 에프에이 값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는데 에프에이가 육인 a에 대해서 했기 때문에, 자, 얘를 영을 만족하는 영을 만족하는 요 a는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나와야 되겠죠. 그래서 f'a 값이 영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나머지 해는요, 요가 여기 b하고 b 플러스 육은 여기서 나오겠죠. 그럼 여기서 영, 영이 되는 게 즉 f의 b, 자, 요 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. f의 또 b 플러스 육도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에프엑스 그래프를 볼게요. 자, 이차 함수였죠. 이차 함수고 a일 때 기울기 영이니까 a에서 꼭지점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에이가 육입니다. 자, 꼭지점 좌표가 a, 육 이렇게 돼요. 자, a, 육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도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위로 볼록이 돼야 돼요. 위로 볼록 이렇게 되면서 x값이 이렇게 a를 가질 때, 자, a를 가질 때 요 값이 y 값이 육이 나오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는 요 값이 b와 b 플러스 육, 여기가 b고 요 한 근이 b 플러스 육 되겠죠. 자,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묻고 있는 게 에프엑스는 영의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, 그러니까 두 실근의 차의 제곱이죠. 그럼 에프엑스는 영이면 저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은 여기 있겠죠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여기가 x축이라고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두 근이 자, 알파 베타가 되고요. 자, 이 길이를 구하는 게, 요 길이의 제곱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이차 함수식을 구해야 되는데요. 어차피 식을 정확히 구할 필요 없이 자, 이차항의 계수만 알아도 우리가 요 가, 거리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요 길이가 자, 여기 b부터 b 플러스 육이니까 여기 육이죠. 그럼 여기 길이가 삼이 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요쪽 전체 길이가 마이너스 삼부터 요 길이가 구인 걸 알 수 있어요. 이 꼭지점에서 봤을 때 자, 여기서 x축으로 삼만큼 변할 때 y축으로는 구만큼 변했죠. 뭐 위로 볼록이니까 이차항 계수는 음수가 될 겁니다. 자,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y는 x제곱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으면 이 꼭지점으로 볼 때 x축으로 일만큼 가면 y축으로 일만큼 가고요. x축으로 이만큼 변하면 자, 이의 제곱 사기 때문에 y축으로 사만큼 변합니다. 이렇게 돼요. 그 만약에 x제곱이 아니라 뭐 이엑스제곱이다. 그러면 x축으로 일만큼 가면은 여기는 y축으로 이만큼 변하고요. 그 다음에 y축으로 이만큼 가면은 x축으로 이만큼 가면 y축으로 팔만큼 변하겠죠. 그래서 만약에 이 이차 함수식이요. 자, 케이엑스제곱이라고 할게요. 이렇게. 또 마이너스까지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. 자, 이차항 계수가 만약에 k라고 한다면 뒤에 있겠죠. 일 차 상수 있는데 이차항을 k라고 본다, 마이너스 k라고 본다면 x축으로 삼만큼 변할 때 y가 구만큼 변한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x가 삼, 삼 대입해보면 삼의 제곱 구 케이죠. 마이너스 구 케이가 y의 변화량이 마이너스 구만큼 떨어진 겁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요 k 값이 일인 거 알 수 있죠. 즉 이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확한 이 꼭지점 좌표는 뭐 a, 육이니까 식을 쓰면은 굳이 정확히 쓰자면 요 에프엑스 식이요. 이차항 계수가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육이 되겠죠. 이렇게.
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일이 중요한 거고요. 이거만 알아도 문제 풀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았으면은, 자, 요 거리를 구하는 게 이제 목표인데 이거 두 배 해주면 되는데요. 요 길이가 영부터 육이니까 육입니다. 육. 그럼 여기서 이만큼 변할 때 이렇게, 자, 요거에 제곱해 준 게 지금 육이 나와야 되니까 요 길이가 루트 육이 돼야 돼요. 루트 육. 이쪽도 루트 육이니까 자, 이 알파 베타의 차이가 이 루트 육이 되겠죠? 그래서 요 값은 이제 이 루트 육의 제곱 해서 사, 육, 이십사. 답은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